네, 지금 신기술을 찾았는데요. 요렇게 점프한 다음에 shift를 누르면은 요렇게 점프하네요. 와, 이거 대박인데? 안녕하십니까, 소인동동이옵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요, 와, 요런거 코인 먹는 요런 게임이에요. 뚜두두두두두두두두. <laughs> 자, 로블록스 오디세이라고 하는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제가 볼 때는 이제 요런 것들을 먹는 그런 게임인 것 같습니다. 딱히 이제 목표가 뭔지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이거 먹으면 어떻게 되지? 와! You got a script. 자, 스크립트를 얻었대요. 오, 뭐야. 자, 오, 저기 또 반짝반짝거리는 거 있는데 저런 것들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자, 지금 다른 분들도 꽤 많이 있어요. 자, 이 게임의 정체는 무엇인가? 자, 요런 것들 한번 먹어보죠. 오, 지금 이거 먹으니까 오른쪽에 초록색이 하나 생겼네요. 아, 그렇구만. 자, 요거까지 먹으면 와우. <laughs> 자, 요렇게 이제 두 개가 되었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죠? 와우. 이건 아닌가? 자, 일단은 두 개 얻었고 저기 위에 하나 또 있네. 바로 가보도록 하죠. 여기 왜 반짝반짝거리지? 이거 뭐지? 짜잔. 짜잔. 아닌가? 자, 위로 한번 가보도록 합시다. 자, 요거는 뭐예요? 뻥, 뻥, 뻥. 아우, 위로 가야 되는데 어떻게 가지? 자, 지금, 이거 뭐야? 이거 아닌데요? 자, 이거는 아니었다. 자, 저기 위에 뭐가 하나 더 있잖아요. 그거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그거 먹으면은 이제 아마 세 번째 거가 클리어가 될 것 같아요. 오, 요거, 요거, 요거. 짜잔. 와, 저기도 있네. 저거 어떻게 먹으러 가? <laughs> 자, 저거 하나 먹었고요. 자, 드디어 세 개 찾았어요. 이런 거는 이제 인정을 안 해주네요. 여기가 약간 위에인데 이제 위에서 보니까 약간 잘 보이네요. 저거 한번 가봅시다. 저거 한번 먹으러 가봅시다. 오, 뭐야, 뭐야. 시프트 누르니까 갑자기 요렇게 막 기어서 가네요. 뭐야 이거. 자, 좋습니다. 어우, 다시 한번 점프. 자, 좋아요. 여기서 일단 이거는 심심하니까 먹어주시고 이것도 먹어주시고. 뭐야, 뭐야, 뭐야. 와. <laughs> 자, 어떻게 된 거죠? 자, 요 위에 있는데 어떻게 올라갈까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은 된다. 자, 뒤쪽에 있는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고요. 어떻게 가? 와, 여기서 이렇게, 아! 이거 되나? 아, 안 되는데?
와, 저기 위에 있는 거 저거 어떻게 먹죠? 사다리가 없는데? 자, 그냥 올라가지나? 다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쉽지 않아. 자, 다시 한번 가보자. 자, 잘못했다가는 바로 떨어지는 거예요. 자, 위로! 아우, 안 돼, 안 돼, 안 돼. 위로! 아우, 아우, 아우. 아, 이거 상식적으로 못 먹을 것 같죠? 아, 이거는 포기. <laughs> 아, 이거 어떻게 먹어, 저걸. 자, 이거 뭐 기능이 있나? 자, 지금 막 눌러봐도 아무것도 없어요. 눌러봐도 기능이 없다. 저기는 또 사람들이 저기 어떻게 간 거예요? 저기 한번 가봅시다. 자, 여기는 약간 점프맵을 해야 되는 그런 거구만. 자, 자, 와! <laughs> 아니, 너무 좁아요, 이거. 자, 저기까지 갔단 말이야, 진짜? 어? 어? 방금 분명히 밟았는데? 안 되는데요? 저기, 니마, 이거 한번 해보셈. 아, 아! <laughs> 거리가 안 된다. 좀 어떻게 가, 이거. 아, 어? 밟았는데? 어허. 진짜 밟았어요. 이거 뭔가 이상하네요. 아, 이거는 아닌가 봐요. <laughs> 다른 거 한번 받아봅시다. 아, 이거 빨간색에 무슨 비밀이 있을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여기 또 있다. 짜잔! <laughs> 자, 나이스 디너의 스크립트를 찾았대요. 요렇게 스크립트 하나씩 찾는 재미. 자, 좋아요. 다음은 이제 또 건물 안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아까 저기 성 쪽에는 안 가봤는데 저쪽에 한번 가가지고, 어이처, 어이처, 처, 성 쪽에 한번 가가지고 찾아봅시다. 저쪽에도 뭔가 있는 것 같은데 건물들이 다들 어마어마하구만. 자, 이야, 이야. <laughs> 빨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제 어디에 있을지. 저 성 위에 있는 거 한번 먹어보죠. 자, 띠디디디디디디디디디디. <laughs> 자, 좋아요. 여기서 점프 바로 된다. 자, 이분도 드셨고, 여기 사다리가 있네. 다행히 여기는 사다리가 있어요. 자, 다섯 번째 캐슬 요렇게 얻어봤어요. 여섯 번째는 이제, 이거 뭐야. 이거 되나? 자, 이거 줄 타고 줄이 안 돼요, 이거. 이상하네. 아, 이상해요. 와, 저기는 어떻게 가지? 자, 그러면은 지금 이제 아까 그거 잘 먹기 힘든 거, 저 위에 있는 거 저거 어떻게 먹어요? 와, 저거는 진짜 어떻게 먹지?
위로 가는 길이 없어가지고 먹을 수가 없네요. 아, 자, 일단 밑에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합시다. 밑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인가? 없구만. 자, 위로 한번. 여기에 있나 혹시? 여기에 있나 혹시? 여기에 없네. <laughs> 아, 이거 진짜 올라가 보고 싶은데 어떻게 가죠? 네, 지금 신기술을 찾았는데요. 요렇게 점프한 다음에 shift를 누르면은 요렇게 점프하네요. 와, 이거 대박인데? 자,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걸로 한번 올라가 볼게요. 자, 여기서 점프. 이렇게 한 다음에, 오! 이렇게 한 다음에 점프하니까 갑자기 점프력이 급상승했습니다. 오, 요렇게. 와, 신기하네. 이게 올라갈 수 있는 거구나. 지금 보시면 일단 다 모은 것 같은데, 아, 여기 가보고 싶네요. 그러면은 아까 그거 점프력 급상승 그거 이용해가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거 검은색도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한 다음에, 아, shift 누르고 점프, 요걸로 한번 가보죠. 아하, 되네, 되네, 되네. 점프! 아, 어떻게 가 저기는. 자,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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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저기 깃발 찍어야 되네. 오, 그래도 아까 갔어요. 오, 신기하네. 자, 좋습니다. 일단은 아까 갔으니까 한 번 더. 오호. 요렇게 하면은 이제, 어허, 어허, 아, 다시, 다시, 다시. 아, 이거 깃발 찍어야 되는데, 요렇게 한 다음에, shift 누르고 요렇게 점프하면은 뒤로 점프해요. 그래서 이걸 반동을 이용해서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가보죠. 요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완전히 뒤로 살아야 되네. 요렇게. 어허이. 자, 좋아요. 자, 이번에 요거를 찍으시고, 자, 반동을 이용해서 뒤로 돈 다음에, 자, 뒤로 돌았어요. 그 다음에 shift 누르시고 점프! 아! 아! 아, 안 되네. 아, 이거 힘드네요. 헤이, 아, <laughs> 이상한 데 간다. 아, 안 돼요, 안 돼요. 예, 그러면은 저는 일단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저거 먹었네요. 예, 오늘 요거 한번 해봤는데요. 와, 진짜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셔가지고 다 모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거 가운데 있는 거 한번 먹어보죠. 점프, shift, 점프. 자, 다시 한번 점프. 아, 짜잔. <laughs> 자, 요거까지 한번 모아봤습니다. 예, 그러면 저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